찬송가 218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봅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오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지난주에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이란 참으로 소중하다 하면서 마리아의 예수님에 대한 극진한 사랑을 살펴봤죠. 그 사랑으로 막달라 마리아가 새벽 미명에 예수님을 향하는 발걸음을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그러나 빈 무덤밖에 없었죠. 오늘은 그 세 번째입니다. 그 모든 일에 이 순서가 있듯이 그 세 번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질서입니다. 시체가 없어졌다는 마리아의 말을 듣고 베드로와 사도 요한이 달려가는데 요한은 젊고 베드로는 나이가 많아 같이 달리기에는 요한이 좀 답답했겠죠. 그러나 거의 같이 달리다가 더 참을 수 없어서 도착할 무렵에는 요한이 먼저 무덤에 도착합니다. 무덤 앞에서 기웃거려 보아 시체가 없는 것을 보았지만 무덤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무서워서 들어가지 못했는지 아니면 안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다음 이야기가 이어지는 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베드로가 도착합니다. 그 바로 무덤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요한도 뒤따라갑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한번 사도 요한의 이 겸허의 덕이 나타납니다. 자기가 먼저 뛰어왔지만은 무덤에 들어가지 않고 베드로가 먼저 들어갔다고 그를 높여주는 것.
이 삶 속에서 참 우리가 이렇게 살아간다면은 서로 싸울 일 없겠죠. 먼저 신앙생활 한다고 나중에 들어온 사람을 핍박할 이유도 없고요. 내가 먼저 믿었다고 늦게 믿은 사람을 그저 신앙 낮은 눈초리로 바라볼 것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안다면은 오히려 우리는 늦게 온 자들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은 분명히 먼저 왔습니다. 당연히 먼저 들어가 보아도 누가 뭐라 말하진 않겠죠. 그러나 요한은 그 안에서도 질서를 지켰습니다. 베드로가 먼저요, 자기는 뒤따라 들어가겠노라. 사실대로지만 상당히 겸손이 내포된 것을 볼 수 있는 구절입니다. 이제 네 번째는 들어가 보고 믿더라 라는 말씀이 있죠. 들어가서 보아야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보고 믿는다는 것은 무덤에 가지 않았으면 믿지 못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랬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까이 있었지만 예수님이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글로바라는 이 자가 예수님을 옆에 놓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저희가 새벽에 무덤에 갔더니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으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이거 누가복음 24장 21절부터 23절에 있는 말씀이죠. 이 말 자체도 글로바라는 사람은 희미하게 말하고 있죠. 제 개인적으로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좀 비겁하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여인들이 무덤이 비었다고 와서 말하면 제자이면 당장 달려가서 보고 정말 비었구나, 이상하다, 이렇게 해야 제자로서 당연한 것 아닙니까? 아주 소극적인 자세로 행동이 없습니다. 어찌 보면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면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한 믿음, 우리는 그것이 믿음 아닌 그것을 믿음으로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모습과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자기들은 옳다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는 부활하셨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이성, 자기들의 이 경험만을 더 의지하고 이것은 안 되고 이것은 된다. 예수의 부활이 어떻게 있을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린 것은 우리가 보았으니까 믿을 수 있지만 죽은 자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느냐? 부활이라는 것은 안 된다는 자기 생각에 매어져 버린 것이죠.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보면 허다하게 이런 죄를 범하고 맙니다. 글로바와 같은 제자들이 많습니다. 부활했대더라. 천사들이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그리고 그것으로 끝내버립니다.
궁금하면 가서 물어봐야 되고, 그 여인들 만나봐야 되고, 제자들 만나봐야 되고, 주님의 그렇다면 부활의 소식을 들었을 텐데 그들은 그 길로 가지 않습니다. 여전히 엠마오로 갈 뿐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모두 다 구원받는다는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스스로가 엠마오로 가버리고 맙니다. 우리 스스로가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가 넘어져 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무덤이 비었다면 확인하러 가보는 행동이 있어야만 확실한 믿음을 얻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 말씀에도 보고 믿어라, 보고 믿었더라, 믿는 대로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본문 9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괄호를 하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본 사실과 성경 말씀을 합치하지 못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보는 것과 성경적 맥락에서 증거를 찾는 것이 합쳐질 때에 비로소 완전한 믿음에 도달함을 알아야 됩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부활을 증명하실 때도 성경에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지만 내 경험과 성경적 증거가 합쳐져야 확실한 믿음에 서게 되어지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수위가 개어져 있었다는 그 사실을 보고하죠. 이것을 보고 믿었다는 것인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만약 누가 시체를 훔쳐갔다면 옷까지 가져갈 것이지 시체만 가져가겠습니까? 그리고 도둑질하는 사람이 세마포를 곱게 개어 놓을 리가 없지요. 이것을 보고 사람들은 믿게 되는 것입니다. 무덤에 들어가 본 베드로와 요한이 이 세마포를 보고서 무엇을 생각할 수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시체 도난설에 대해서 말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제자들이 예수가 부활하셨다고 증거할 때에 도난당한 것이라면 가져간 자가 내어놓을 수 있었는데 아무도 시체를 내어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빈 무덤만의 증거가 아닙니다. 도대체 시체를 가져간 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옷은 잘 개어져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마리아는 끈질기게 무덤에 머물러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찾겠다는 일념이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하고 동산지기로 착각하여 시체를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여기서 마리아가 그렇게도 사랑한 예수님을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마리아가 바라던 것은 예수의 시체입니다. 그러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겠습니까?
생각이 다르니 눈앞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이 같이 걷고 같이 말을 하는데도 생각이 다르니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교회 다닌다고 10년, 20년 다니면 뭐합니까? 예수님의 생각과 다르니까 예수님을 만나보지 못하는 겁니다. 알아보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생각과 우리 같을 때에 우리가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고 내 삶 속에서 그 이루어진 것이 내 삶의 기쁨이요 분명한 우리 인생의 목표를 정하게 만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너무 많이 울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울면 의식이 분명하지 못합니다. 울음이 그치고 밝은 정신을 가져야 성경도 생각나고 사람도 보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선입관 때문이죠. 이 근방에 동산지기가 있다고 하는 이 선입관 때문에 누굴 찾느냐라는 물음에 선뜻 동산지기로 착각하고 시체를 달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선입관이란 대단히 무서운 겁니다. 이 세 가지 이유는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정리하면은 내가 무엇을 보려고 했던가 하는 것과 지나치게 격하게 울고 있었다는 것과 또 선입관 때문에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 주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이름을 부르자 그때서야 제정신이 듭니다. 이름을 불렀다는 건 대단히 중요하죠. 사울아, 사무엘아, 모세야, 아담아, 다윗아, 가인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개인적으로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자로 나를 부르고 계십니다. 인구가 수십억이나 나 하나쯤이야 뭐 그리 중요할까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를 개인적으로 부르고 계심을 알아야 됩니다. 어거스틴의 말처럼 나 하나만이 사랑하는 자인 것처럼 우리 모두를 그렇게 부르고 계신다는 거죠. 마리아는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주님이 너무 반가워서 선생님 하며 예수님을 만지려 합니다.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고 가까이 옴을 금하고 계십니다. 왜 만지지 말라고 하셨습니까? 혼령임으로 만지지 못하게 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을 보면 도마에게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못자국도 만져보라고 만질 수 있는 몸임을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8절에도 제자들이 부활하여 나타난 주님을 영으로 생각하여서 두려워할 때에 어찌 두려워하며 어찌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제자들에게 함께 식사를 하셨잖아요.
이러고 보면 만질 수 없는 분이 아닌데 마리아에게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여성들만 좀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라 생각되어집니다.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를 본 거예요. 너무 반가우니까 인간적 입장에서 예수님 손을 덜썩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이 여성들은 이 스킨십을 좋아합니다. 얘기해도 남자들은 주머니에 손 넣든지 뒷주머니 뒷짐을 지든지 하면서 이야기하고 손을 거의 잡질 않죠. 근데 여자들은 조금만 마음만 통하고 조금만 기쁨이 있으면 손부터 잡아요. 아이고 반갑네, 아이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아마 이 마리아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보자 너무 반가운 나머지 예수님에게 만지려고 한 겁니다. 손을 잡으려고 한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내 몸에 손을 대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마리아가 가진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정 이런 것을 금하신 뜻이라 생각되어집니다. 또 한 가지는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구절은 우리가 좀 번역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번역을 바꾸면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전인데 그 사이에 제자들을 먼저 만나고 싶다. 그러니 너는 얼른 가서 빨리 이 소식을 전하라. 이렇게 옮길 수가 있는 것이죠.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기 전이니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이 승천을 빨리 전하는 얘기죠. 그래서 여덟 번째 중요한 말이 나와요. 내 아버지 너희 아버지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목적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자의 아버지가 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목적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기 위한 것이죠. 다시 말하면 아버지를 찾아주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곧 우리와의 관계가 되어져 버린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신 모든 역사의 결론이죠. 마리아는 정말 예수님을 극진히 사랑했을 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부활의 첫 증인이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본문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제자들이 예수의 무덤을 찾아갈 때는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러 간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시겠다고 여러 번 예언하셨고 성경에도 기록하고 있었지만 그것은 생각지 못하고 다만 시체를 보러 갔을 뿐입니다. 그러나 시체 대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이 귀중한 뜻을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때로는 잘못된 소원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진실된 마음, 간절한 사랑으로 나오면 하나님께서 내 소원을 바꿔주십니다. 아니, 더 크고 온전하고 영원한 것으로 채우시며 우리를 만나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예배드리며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아버지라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늘 우리로 하나님을 찬양케 하옵소서. 예수님은 죽으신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깊이 마음에 새기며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들, 인간적인 이성을 갖고 하나님을 측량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려가려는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각자에게 일깨워주는 뜻이 있을 줄로 압니다. 지구촌에 가는 모든 이들이 이 뜻을 귀하게 깨달아 우리가 믿음이 더욱더 순수하고 진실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7장을 부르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때로는 잘못된 소원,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지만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진심된 마음, 간절한 사랑으로 나오면 우리의 잘못된 믿음을, 잘못된 소원들을 바르게 이끌어 주시며 그 뜻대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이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나아가는 백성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